저는 지금 신입사원이니까 이 신입사원도 영업을 잘 할 수 있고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어서. 안녕하십니까. 어. 네, 안녕하십니까. 출고를 부탁해 문수혁입니다. 안산에 계신 약사님께 bmw 육삼공 아이 엠스포츠를 출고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출고 대기차가 캐리어 띄우는 거 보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출고가 없으면 아침에 나오자마자 제 거 블로그를 네 개 정도로 업로드해요.
블로그도 작성하셔야 되고 유튜브도 편집하시려면 거의 뭐 하루 종일 업무를 보시겠네요.
눈 뜨고 눈 감기 전까지 계속 쓰고 편집하고 차 상담하고 출고하고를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보시면 아침에 또 이거 문의 온 거예요.
네. 아, 바로 그냥 뭐 문의드립니다 이렇게 바로 오네요, 문자가.
네, 맞습니다. 결국은 제가 하기 나름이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정직한 딜러로서 저를 전국에 알린다면 광고회사보다도 더 큰 수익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가졌습니다.
실적은 좀 괜찮으셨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이제 바로 출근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원래는 버스 타고 가거나 가끔씩 와이프가 태워다 주는데 바로 앞이니까 택시 타고 가려고 합니다.
아, 직장이 여기서 가, 가까우세요?
예, 예, 되게 가까워요.
본인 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bmw 바바리아 모터스에서 근무하고 있는 문수혁이라고 합니다.
실례지만 혹시 나이가 혹시 일을 하신 지는 어느 정도 되셨어요?
저는 서른하나입니다. 이제 두 달 딱 지난 것 같아요.
나는 영업인이다 채널에 출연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업계에서 너무 잘하고 top tier 분들만 나오시더라고요. 저는 지금 신입사원이니까 이 신입사원도 영업을 잘 할 수 있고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출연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두 달 정도 일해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생각하는 것만큼 잘 되지 않고 잘 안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판매가 되는 그런 경험을 좀 하고 있습니다.
두 달 차인데도 벌써 판매가 이루어지신 거예요?
네네. 오늘도 출고하러 안산으로 갈 건데 제 유튜브를 보시고 출고 문의를 주신 거예요.
아, 유튜브도 하고 계세요?
네, 유튜브 하고 이게 입사하자마자 바로 채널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올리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오늘 찍을 카메라입니다.
아, 오늘 촬영하려고 또 카메라를.
예, 카메라.
그럼 오늘 하루 일정은 어떻게 되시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침에 가자마자 출고할 차 이제 스케줄을 좀 체크해서 네. 정확히 몇 시쯤 떨어지는지 보고 이제 저도 짐 싸서 안산에 가서 출고한 다음에 중간에 간단하게 밥 먹고 바로 또 시승이 있어요. 시승하고 이제 그렇게 하루 일과가 마무리됩니다.
지금 이제 두 달 차라고 하셨잖아요.
네네.
첫 직장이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원래는 제가 광고 마케팅 사업을 했는데 되게 다양한 분들을 마케팅을 해드리다가 갈증이 결국 있더라고요. 아, 내가 직접 뛰는 게 왠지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과감하게 광고 마케팅을 뒤로 하고 비엠더블유에 지원을 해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가실까요?
아, 이제 도착하신 건가요?
네네. 여기가 사무실이거든요.
어, 일 등으로 출근하신 건가요?
어, 네네. 출근을 제가 좀 빨리 하는 편이긴 한 것 같아요. 한 일, 이, 삼 등 안에 항상.
근데 좀 일찍 출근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근데 할 일을 다 하려면 일찍 오지 않으면 안 돼요. <laughs>
아, 여기가 이제 주인님 자리신가요?
네네, 맞습니다. 아, 그렇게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 아침부터 굉장히 바쁘신데요.
아, 그 차 출고하는데 할 일이 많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출고되는 차량이 어떤 차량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이제 육삼공 아이 엠스포츠인데 딱 일억 오십만 원입니다. 근데 이제 또 비엠더블유의 장점이 할인이 많죠. 들어가고 하면은 그래도 조금 디스카운트 돼가지고 만족스러운 금액에 차 받아 보실 거예요.
틈새 홍보를 또 하시네요.
어, 그쵸, 그쵸. 해야죠. 선물도 챙겨드려야 돼가지고 우산이랑 이런 거 있잖아요. 챙겨드려야 해요. 세차 용품인데 세차하실 때마다 제 생각 나야 되잖아요.
아, 여기 이런 데도 다 깨알같이 이제 이런 걸 넣어두시는군요.
예, 넣어야죠. 그리고 저도 이제 저 촬영을 해야 되니까.
지금 바로 이제 오저, 오셔서 이제 유튜브 촬영하시는 거예요?
예.
bmw 출고를 부탁해. 저게 혹시 채널 이름인가요?
어, 네, 맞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출고를 부탁해 문수혁입니다. 안산에 계신 약사님께 bmw 육삼공 아이 엠스포츠를 출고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출고 대기차가 캐리어 띄우는 거 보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또 한 시퀀스를 또 따셨네요.
예.
어, 엄청 근데 잘하시는데요?
제가 뭐 클라이언트 분들을 원래 해드렸잖아요. 스크립트 써드리고 기획해서 모든 거 다 하다 보니까 사실 제가 할 줄 아니까 이렇게 했던 거죠.
지금 이제 또 어떤 업무 보시는 건가요?
지점장님이 전시차 좀 이동시켜 놓으라 그래가지고.
차량 넣으시고 또 청소도 하시네요.
어, 해야죠. 이거 밖에 있는 돌 다 들고 있는데. <laughs> 안녕하십니까. 어.
이제 출고 현장 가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지금 이제 블로그랑 유튜브도 하시잖아요. 하루 스케줄이 보통 좀 어떻게 되세요?
원래는 출고가 없으면 아침에 나오자마자 제 거 블로그를 네 개 정도로 업로드해요.
블로그도 이제 작성하셔야 되고 유튜브도 편집하시려면 거의 뭐 하루 종일 업무를 보시겠네요.
눈 뜨고 눈 감기 전까지 계속 쓰고 편집하고 차 상담하고 출고하고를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세대 계약하셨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은 그때 수익은 좀 어느 정도 나오셨나요?
그렇게 다 팔고 나서 삼백오십에서 사백만 원 정도 이제 아무래도 온라인으로 문의를 하시잖아요.
네.
오픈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어, 그렇죠.
견적이라든지 할인 금액이라든지 어쩔 수 없이 아예 돈 벌 생각 안 하고 그냥 차만 드린다고 보시면 돼요.
최고로 해줄 수 있는 할인을 다 해드리니까.
예, 맞습니다. 뭐 제가 뭐 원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비엠더블유가 일단 첫 번째로 마음에 들었고, 이제 어떤 사람에게 차를 받을까를 선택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다른 뭐 조건이나 혜택 같은 거는 동일해야겠죠. 요즘은 고객님들이 더 잘하는 시대라서.
온라인으로만 상담하고 바로 또 계약을 하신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아예 뵙거나 그런 게 아니라 뭐 유튜브나 블로그 명함 사진 걸어 놓잖아요.
네.
그거 하나 보시고 문의를 해보셨던 거죠. 보시면 아침에 또 이거 문의 온 거예요.
네. 아, 바로 그냥 뭐 문의드립니다 이렇게 바로 오네요, 문자가.
네, 맞습니다.
어, 온라인 이거 마케팅이 생각보다 파워가 엄청난데요?
그쵸. 이제 나는 영업인이다 채널에 대부분 이십, 삼십 년 하시는 선배님들이 출연하시더라고요.
아, 그쵸.
그 시절에는 사실 오프라인을 더 했었어야 됐을 것 같아요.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진심을 담아서.
네.
근데 이제 이제는 온라인으로 진심을 담아야 되는 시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글로도 진심을 담을 수 있고 영상으로도 제 진심을 전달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제는 시대가 전환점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음, 온라인 마케팅을 하실 때 팁이 있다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자신의 생각을 잘 표현하는 게 가장 팁인 것 같아요. 키워드, 해시태그 넣는 거 이런 것보다도 나만의 색깔, 나만의 글, 나만의 생각을 넣는 게 가장 큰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제가 경험해 봤을 때 네이버도 결국은 자신만의 생각이 들어갔을 때 가장 노출이 잘 되더라고요.
음. 차량은 무사히 잘 도착했네요.
아, 네네. 차는 너무 무사히 잘 도착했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문자 P, T.
네네, 맞습니다. 예.
또 말씀하세요.
네네. 끝났습니다.
다 끝났나요?
예. 차 앞에서 촬영 좀 하려고요.
아, 네네.
<laughs> 육삼공 아이 엠스포츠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제 유튜브 영상에 육 지티 출고 영상을 보시고 아, 이 차다 싶어서 바로 연락을 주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또 한 대 출고가 끝났군요.
예, 또 새로운 고객님들을 만나러 가봐야죠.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네네. 출고를 끝내고 가시는데 좀 어떠셨나요?
너무 정신없어가지고 너무 어수선했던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두 달 차지만 그래도 좀 적응이 되신 것 같나요?
아, 적응은 완벽하게 된 것 같아요. 뭐가 막 어렵다 그런 게 있다기보다는 고객님이 원하는 스케줄에 딱 맞춰주는 이게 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고객님 또 하시던 중고 차량도 중간에 조율해 주시더라고요.
아, 네네, 맞아요. 어찌됐건 좋은 금액으로 기존에 타시는 것도 넘겨드리는 게 제 일이기도 하니까.
음... 주인님처럼 또 영업직 시작하시려는 분들이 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께 좀 영업직 추천하시나요?
네, 전 추천합니다.
영업직이 누구나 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하는 만큼 버는 직업이라고. 근데 하는 만큼 까먹기도 하는 직업인데 여러 가지 능력치를 키울 수 있는 직업은 영업직만한 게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어...
뭐 당장에 내가 인테리어업 또는 청소업을 한다 그래도 기술이 기반이지만 영업이 따라오지 않으면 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 영업은 할 줄 알아야 되고, 이 영업이 주인 직업을 선택을 하게 되면 성장을 엄청나게 많이 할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시작하기 전에 좀 느꼈던 거랑 달랐던 점도 좀 있으신가요?
생각보다 제 돈 쓸 일이 많더라고요. 출고 선물 같은 것도 회사에서 지원해 주는 게 아니라 다 제가 직접 사서 해드리는 거고
서비스 비용으로도 많이 나가네요.
정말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지금 또 사무실 복귀해서 어떤 업무 보시나요?
이제 방금 출고했던 거 바로 또 블로그 업로드 해야 돼가지고, 그리고 나서 밥 먹고 또 이제 시승 해야 돼서.
아, 시승 스케줄도 있으세요?
네네, 시승이 있어서
오늘 하루 진짜 쉴 틈 없이 움직이시네요.
좋은 거죠. 제가 뭐 한가한 것보다 바쁜 게 좋은 거니까 그러려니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마케팅 사업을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직접 운영하신 거면 그래도 수익이 좀 괜찮으셨을 것 같은데,
매출이 한 천이백에서 천삼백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평범한 수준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인건비도 나가고 해야 되니까.
근데도 이제 그걸 다 포기할 만큼 이제 영업직이 가능성이 좀 보이셨나요?
결국은 제가 하기 나름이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정직한 딜러로서 저를 전국에 알린다면 광고회사보다도 더 큰 수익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가졌습니다.
실적은 좀 괜찮으셨나요?
오자마자 딱 세 대 판매했던 것 같아요.
아, 지난달에 세대 판매하신 거예요?
예. 근데 다행히 그럴 수 있었던 거는 온라인에서 저를 알릴 수 있는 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맞아 떨어지지 않았나.
온라인 마케팅으로만 그럼 세대를 판매하신 거예요?
네네. 유튜브랑 이제 블로그.
딱 그때 실적을 이루셨을 때 기분이 좀 어떠셨나요?
이렇게 되면은 사실 다섯 대, 열 대, 열다섯 대, 스무 대는 시간 문제겠구나라는 거를 느꼈어요. 그런 확신이 있으니까 제가 안 지치고 계속 움직일 수 있는 것 같아요.
자동차 영업직 그리고 또 비엠더블유를 선택하신 이유가 좀 있으신가요?
비엠더블유가 지금 대한민국 판매량 일 위란 말이에요. 인증된 브랜드잖아요. 그러면 그럼 제가 더 판매하기가 쉬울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여기로 다 와야겠다 생각이 든 거죠.
그러면 이제 오늘 이렇게 촬영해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요즘 다 힘들잖아요. 근데 이제 저처럼 열심히 사는 청년 보고 야, 나도 저 사람처럼 힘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루고 싶으신 꿈이나 목표 같은 게 좀 있으신가요?
일단은 저희 전시장에서 가장 top sales가 되는 게 지금은 그렇습니다.
다른 영업인 분들께 좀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영업을 새로 시작하시려는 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기존에 해오셨던 선배님들이 하는 이야기는 무조건 가지고 가되 이제는 온라인 시대인 것 같으니 온라인 마케팅을 중점적으로 하는 게 좋을 거다라는 생각을 전달해 드리고 싶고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분명히 많으실 텐데, 그러면 저한테 연락 주셔도 아는 선에서 최대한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공식 질문인데 오늘 하루 수익은 어느 정도 되시나요?
예. 오만 원 정도 봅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좀 자유롭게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나는 영업인이다 채널이 조금 더 잘 돼서 영업직이라는 직군이 조금 더 활성화가 되고 젊은 세대들이 영업직군으로 들어와서 조금 더 어떤 회사를 살리는 일을 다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회사가 살면 이제 경제가 다시 돌아가고 일자리가 계속 창출되고 그러니까 뭐 많은 분들이 제 영상 또는 이 채널을 보고 뭐 영업직군에 많이 지원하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오늘 하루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네, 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